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번 암기법 특강을 맡은 이종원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 암기법을 오늘 이제 배워볼 텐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일 번에서 백 개까지의 단어가 있어요. 자, 이 단어를 여러분 순서까지 암기하실 수 있는 분. 아, 너무 조용한데. <laughs> 자, 이 단어들을 선생님이 전부 지금 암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랜덤으로 어, 뭐 앞줄 계신 분, 아니면 뒷줄이나 한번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 제가 안 보고 한번 대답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공정성을 위하여 어, 요, 요, 요걸, 요걸 하고. <laughs> 자, 자, 아무나 한번 물어봐 주세요.
삼십일 번이요.
삼십일 번. 투구? 자, 삼, 오십팔 번.
오십, 오십팔 번.
오줌? 예, 예.
육십구 번.
육십구 번. 군견? 예.
어떻게?
팔십이 번이요.
팔십이 번. 기둥? 예, 예. 뭐, 아니, 뭐, 더 이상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laughs> 반응이 너무 뜨겁네요. <laughs> 자, 자, 지금 외운 게, 아, 기억의 방이라는 곳에 이제 넣는 방법인데요. 여러분, 이제부터 암기법을 배우게 되면 이 모든 것을 여러분이 순서까지 다 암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암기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보신 암기법이 보시면 제가 일 번부터 몇 번까지 외우고 있었습니까? 예, 그쵸. 자, 이게 암기법 보면은 가끔 티비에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어, 방송으로 혹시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에스비에스에 뭐 무슨 킹 어, 프로그램에 어, 암기하시는 분이 나왔는데요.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 자, 기억의 방에다가 새로운 단어를 넣는다는 의미가 있는데, 자, 여러분 기억의 방을 여러분에게 공개를 할 텐데요. 암기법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부담을 버리시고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어, 우리 선생님 교재 일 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일 페이지. 자, 보면 여기 이상한 그림이 있는데, 선생님이 지금 앞에다가 몇 개의 그 숫자를 쓸 거예요. 그 숫자를 여러분들이 보고 한번 외워야 됩니다. 자, 집중해서 보세요.
자, 팔 번 어디 있었습니까? 응? 여기? 육 번, 삼 번, 일 번.
네. 네.
맞아요? <laughs> 자, 지금 이렇게 물어보고서 암기법을 진행하면 정신병자죠. 그렇죠? <laughs> 자, 근데 여러분, 암기배, 암기법의 이제 기본 그 기억의 방에 기본 틀이 있어요. 그게 뭐냐? 자, 봅시다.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자, 통일성이 있는데 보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을 세 개씩 나열을 했죠. 자, 세 개씩 나열했을 때 여러분이 과연 위치를 기억하는 거 봅시다. 사 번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쵸? 자, 칠 번은 오른쪽? 그쵸?
첫 번째.
자, 삼 번.
첫 번째 맨 끝.
그쵸? 오케이. 마지막으로 육 번.
두 번째 가운데 맨 끝에.
그쵸? 자, 이게 암기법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오십 퍼센트인데, 자, 여러분 교재 이제 진짜로 일 페이지 펴시면요, 어, 이상한 그림이 하나 나오는데요. 자, 선생님이 먼저 이 앞쪽에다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하나 붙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짠! 영 하면 영부인의 장입니다. 영으로 시작하게 되면 영부인의 장인데, 자, 보시면은 여기에 한 숙녀분 있죠. 누구, 누구겠어요? 영부인입니다. 다음, 이분은 누구실까?
대통령.
대통령이죠. 여기는 그분이 사는 청와대.
청와대.
와, 너무 정확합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요, 여러분. 아까 선생님이 숫자를 말해줬죠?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있는데, 자, 공통점이 있죠. 아까 선생님이 보여준 그 순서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자, 더 웃긴 건 한번 다음 장을 보시면요. 페이지 다음 교재 이쪽을 보십시오. 자, 이쪽을 보시면은 우리 익숙한 십자가. 그래서 교회의 모습인데 여기 보면 피아노가 있고 여기 목사님이 설교하고 계시고 여기 보면은 이제 예배 드리는 분이 있는데, 자, 공통점이 또 있습니다. 한 가지 뭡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의 위치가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은 십일, 십이 이렇게 나갑니다. 십삼, 십사. 이게 그분들이 그토록 공개 안 하는 기억의 방입니다. 그래서 기억의 방을 알고 있으면 여러분이 어떤 것이든지 이제 단어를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벌써 입이 벌어지는 분들이 계시는데 <laughs> 자, 영의 장부터 선생님 한번 설명해 볼 텐데요. 자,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에 일 페이지 다시 펴서 보시면요. 아, 막 단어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단어를 외우는 게 아닙니다. 암기법은 그림 자체를 외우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일 번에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영부인이 쓰고 있는 것은 뭡니까? 모자입니다. 이 번은요?
핸드백,
핸드백. 삼 번 치마를 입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모자, 핸드백, 치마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 위치에 무엇이 있는가 그림을 봅니다. 모자, 핸드백, 치마. 사 번으로 넘어갑니다. 뭐죠?
머리,
머리. 오 번 넥타이, 육 번 구두, 칠 번 지붕이 있죠. 청와대 기둥이 팔 번이고 구 번은 대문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요 그림을 보시면서 일 번부터 구 번 위치에 있는 그 그림의 위치를 기억하면 됩니다. 그림을 한번 지금부터 외워보겠어요. 자, 한번 외워보세요. 지금부터. 일 번에 무엇이 있고, 이 번에 무엇이 있고, 삼 번에 무엇이 있고, 사 번에 무엇이 있고, 오 번에 무엇이 있고, 칠 번, 팔 번, 구 번. 자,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아요. <laughs> 자, 일 번부터 한번 여러분이 지금 외운 단어를 외워볼 텐데, 자, 일 번은 무엇입니까?
모자, 핸드백, 치마, 머리, 넥타이, 구두, 지붕, 기둥, 대문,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다 외웠죠. 자, 넘어가서. 자, 자, 별거 아니에요? <laughs> 자, 자, 십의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 장 넘기시면 혹시 이게 좀 뒤에 안 보이시는 분들은 교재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십자가의 장입니다. 자, 십자가 보면 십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십일 번에는 우리 피아노 생각해보면 일 번에 뭐 있죠? 악보가 놓여져 있죠. 십이 번엔 뭐죠?
피아노,
피아노. 십이 번 그 자체는 피아노입니다. 십삼 번엔 의자가 놓여져 있고, 자, 십사 번에 목사님 머리, 손, 발입니다.
머리,
다음 칠 번엔 창문인데 잘 보면요, 커튼이에요.
창문,
커튼. 자, 팔 번엔 소년이 예배드리고 있고, 구 번엔 의자가 딱 있죠.
소년, 의자,
자, 한번 설명했는데 이 그림 위치를 한번 외워봅니다. 다시 한번. 자, 일 번 악보, 피아노, 의자. 이 위치엔 사 번엔 머리, 손, 발, 커튼, 소년, 의자입니다. 자, 지금 잠시 외워봅니다. 눈 감고 지금 다 외우고 계신데. 자, 그 위치에 있던 것들을 다 외웠으라 생각하고, 자, 내리고 교재 보지 마시고 해봅니다. 십일 번부터 십일 번 무엇입니까?
악보, 피아노, 의자, 머리, 손, 발, 커튼, 소년, 의자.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십팔, 십구. 자, 그럼 여러분 랜덤으로 한번 물어볼 텐데요. 요령은 이렇게 합니다. 선생님 만약에 십삼 번을 물어보면 아, 십 번 장에 삼 번 위치에 있던 그림 꺼내면 답이에요. 자, 오 번은 무엇입니까?
손.
자, 십이 번.
피아노.
그냥 육 번. 영국 영부인의 육 번.
구두.
그냥 팔 번.
기둥. 기둥.
그렇죠. 그냥 삼 번.
치마.
마지막 십팔 번.
소년.
자, 다 외웠죠, 여러분. <laughs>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장이요, 백 개까지 있어요. 근데 백 개의 장을 외우게 됐을 때 여러분 좀 의문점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어, 선생님 근데 어, 이거 외우는 거 알겠어요. 너무 쉬워요. 그런데 새로운 거, 예를 들면 그 방송에 나오시는 분들은 그 현장에서 새로운 거 불러주잖아요. 그걸 어떻게 외웁니까? 그럼 여기 이 장을 또 만듭니까? 아니요. 기억의 장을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기억의 장에다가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지, 기본 기억의 장만 기억을 하면 됩니다. 자, 넘어가서 다음 장은 무슨 장이라 써 있습니까?
이발사.
자, 자, 이발사의 장입니다. 자, 이로 시작해서 이발사입니다. 이발사. 자, 이로 시작해서 딱 보면은 여기 어 이제 이발사가 있고 여기 머리 깎는 분 있고 항상 미용실 가보고 이발소 가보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일 번 봅시다. 뭘 들고 있습니까?
가위.
가위 들고 있고 이 번엔 뭐 들고 있습니까? 빗. 삼 번엔 사 번엔 오 번엔 육 번엔 의자에 앉아있고 칠 번에 항상 거울이 있을 수밖에 없죠.
발. 머리. 가운. 의자.
거울. 그리고 스프레이로 착 하는 거. 구 번엔 자, 이 위치를 지금 기억합니다. 일 번부터 일 번 가위, 빗, 발, 머리. 자, 얼추 다 외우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의 장 빼서 자, 이십일 번은 무엇입니까?
가위.
이십이 번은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발. 머리. 가운. 의자. 거울. 스프레이.
자, 삼십 번대 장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이분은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자, 삼손입니다. 자, 삼으로 시작해서 삼손인데, 여러분 삼손은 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헤라클레스처럼 힘이 엄청 센데 머리를 자르면 힘을 하나도 못 쓰는 인물이죠. 자, 일단 삼손이 여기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삼손을 잡으러 온 장병, 군병과 사자인데, 자, 일 번부터 보면요. 머리에 뭘 쓰고 있습니까? 투구. 이 번, 삼 번, 사 번엔, 오 번엔, 육 번엔, 자, 칠 번엔, 팔 번엔, 구 번엔 헤라클레스처럼 그냥 맨발로 그냥 돌아다니는 사람입니다.
갑옷. 가죽신. 사자머리. 사자몸통. 사자다리. 머리. 칼. 맨발.
다시 한번 투구, 갑옷, 가죽신, 사자몸통, 사자다리, 자, 머리, 칼, 맨발. 요 순서대로 여러분이 지금 현재 이 시간에 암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로 외우려 하지 마시고 그림 위치로 기억합니다. 자, 다 암기가 되신 것 같아서 자, 삼십의 장 여러분이 순서대로 한번 얘기해 볼 텐데 삼십일 번부터 무엇입니까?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좋습니다. 자, 이번에 나갈 장은 교재를 넘기시면 사십의 장이 있습니다. 자, 사는 사로 시작해서 사냥꾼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궁금한 게, 어? 선생님 그러면 삼십 번은 뭐예요? 삼십 번이 삼손입니다. 그냥. 이십 번은 이발, 십 번은 십자가입니다. 오케이. 자, 사십의 장 일 번부터 머리에 이제 이제 사냥꾼이 이 사슴을 잡는 스토리인데, 자, 일 번에 보시면 두건을 쓰고 있습니다. 좀 추웠나 봐요. 이 번엔 뭘로 잡습니까? 화살 잡죠. 자, 삼 번엔 화살통이 있죠. 자, 사 번엔 뿔, 오 번엔 육 번엔 자, 칠 번엔 팔 번엔 구 번엔 자, 이 위치 한번 기억해 봅니다. 일 번 두건, 화살, 뿔, 몸통, 꼬리, 사과, 나무, 뿌리. 자, 기억의 방 이제 약, 약 오십 개까지 반을 달려왔는데, 자, 랜덤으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근데 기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진짜 한번 봅시다. 한 명씩 지명하지 않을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삼십육 번 하면 힌트입니다. 아, 삼손의 장에 육 번 위치에 뭐가 있었지? 슉 꺼내 뭡니까? 삼십육 번.
사자다리.
그렇죠. 이겁니다. 정답은. 자, 이제 선생님이 랜덤으로 이제 써볼 텐데 한번 암기를 한 것을 토해봅니다. 삼십사 번은 무엇입니까?
사자머리.
좋습니다. 십삼 번은 무엇입니까?
의자.
그쵸. 십, 십자가의 장에 삼 번 위치 있던 거죠. 삼십오 번.
사자봉.
자, 확 뜁니다. 이제 사십일 번.
두건.
그렇죠. 빠릅니다. 칠 번. 와, 완전 빠름. 와, 좋습니다. 자, 십육 번.
십자가의 육 번 위치에 발이죠.
발.
오케이. 다음 이십구 번.
서랍.
와. 삼 번.
치마.
이야, 좋습니다. 와. 암기 천재 하나 나오겠는데요. <laughs> 자, 그냥 구 번.
대문.
그렇죠. 자, 사십삼 번.
화살통.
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암기가 돼가고 있는데 중요한 건 백 개까지 일단 기억의 방을 외우고 그 다음에 새로운 것도 결합한 거 좀 배워보겠습니다. 자, 다음의 장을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 교재 사십의 장 넘어가서 오줌 싸개 장이 있습니다. 오줌 싸개. 자, 자, 오줌 싸개 일 번 보시면요. 얘가 이제 오줌 싸가지고 혼나는 장면이에요. 기억의 방이. 자, 일 번 보시면 어, 뭐 들고 있습니까? 손 들고 있고, 이 번엔 얼굴이 있죠. 삼 번엔 무릎이 있고, 사 번엔 회초리 들고 있고, 오 번엔 육 번엔 슬리퍼 신고 있는 거죠. 엄마가. 자, 칠 번엔 장롱이 있고 방 안의 모습이에요. 아, 오줌 여기다 찌려놨죠. 그래서 오줌, 오줌. 구 번엔 이불. 자, 한번 보세요. 오줌 싸니까 혼나서 손, 얼굴, 무릎, 회초리 들고 엄마한테 혼나고, 걸레로 이거 오줌 찌린 거 짜, 닦고, 그다음에 슬리퍼 신고 있고, 장롱, 오줌, 이불. 자, 이 그림을 지금 위치를 한번 암기해 봅니다. 굉장히 심각한 표정으로. <laughs> 자, 그 위치에 있던 그림. 자, 오십의 장 넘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십일 번부터 한번 암기해 보겠습니다. 오십일 번, 오십이 번, 오십삼 번, 오십사 번, 오십오 번, 오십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자, 이제 클라이막스가 다가오고 있는데, 자, 넘어가서 다음 페이지 육십의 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육, 육 하니까 육군입니다. 육군. 자, 육군이 있고, 여기 보면은 얘가 이제 초소막이라 그래요, 이거를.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막혀져 있죠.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일 번, 그러니까 안 외워지면 철로 된 모자라고 해도 됩니다. 철모! 이 번, 총을 들고 있죠. 삼 번에 뭐 들고 있습니까? 어, 신고 있죠. 사 번엔 지붕, 오 번엔 창문, 육 번엔 다리. 자, 칠 번엔 철조망이 칠 번이고요. 그 가운데 가로지르는 팔 번은 무엇입니까? 말뚝, 구 번엔 군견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요. 철모, 총, 군화, 지붕, 창문, 다리, 철조망, 말뚝, 군견.
옛날로 돌아가셔서 아, 옛날 총, 총, 구나 이렇게 하면 절대 나중에 암기법 할 수 없고요. 그 위치에 있는 그림이 무엇인가 그것을 봐줘야 됩니다. 자, 육십의 장 한번 볼 텐데 육십일 번부터 육십일 번, 육십이 번, 육십삼 번, 육십사 번, 육십오 번, 육십육 번, 육십칠 번, 육십팔 번, 육십구 번. 좋습니다. 자, 칠십의 장으로 한번 넘어가 봅니다. 사실 이 암기법을 배울 때 어, 천 개의 장까지 외우는 곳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선생님이 수업을 수도 없이 해봤지만 <laughs> 천 개가 쓰이는 경우 많지는 않고요. 어, 거의 백 개 정도면은 백 개에다 넣었다가 지우개를 지우고 다시 또 넣고 지우개를 지우고 이런 과정이면 거의 웬만한 건 다 외울 수 있습니다. 자, 칠십의 장 첫 번째 봅시다. 칠로 시작해서 칠면조입니다. 칠면조 일 번부터 갑니다. 일 번 머리, 날개, 다리. 너무 쉬워요. 머리, 날개, 다리. 자, 가운데 보면 얘가 이제 먹는 게 나오는데 사 번은 뭡니까? 모이. 육 번, 칠 번. 자, 아, 육 번이고 칠 번은 팔 번, 구 번. 자, 새끼 두 마리가 있는 구도입니다. 서로 이게 쳐다보고 있는데 칠면조가 왼쪽에, 얘가 먹는 애, 얘가 사는 곳. 자, 머리, 날개, 다리 순서대로 한번 외워봅니다. 두두두두두. <laughs> 자, 여러분 칠십의 장 한번 이제 클라이막스 다가옵니다. 자, 칠십일 번, 칠십이 번, 칠십삼 번, 칠십사 번, 칠십오 번, 칠십육 번, 칠십칠 번, 칠십팔 번, 칠십구 번. 좋습니다. 자, 이제 두 개 장밖에 안 남았어요. 자, 팔십의 장은 팔로 시작해서 팔각정입니다. 팔각정. 자, 여기 보면 팔각정이 있고 여기 어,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서 있는데 일 번 봅시다. 자, 기와로 되어 있습니다. 기와 일 번. 이 번은 기둥이 딱 서 있어요. 기둥. 삼 번엔 계단이 있습니다. 자, 사 번엔 오, 못을 쓰고 있죠? 갓을 쓰고 있습니다. 오 번엔 한복을 입고 있고 육 번엔 짚신을 신고 있습니다. 칠 번 위치엔 비녀를 꽂고 있죠. 자, 팔 번 위치엔 저고리, 구 번 위치엔 고무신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기와, 기둥, 계단, 갓, 한복, 짚신, 비녀, 저고리, 고무신. 자, 이 순서대로 지금 암기합니다. 자, 팔십의 장 이제 거의 클라이막스입니다. 자, 팔십일 번부터 얘기해 봅니다. 팔십일 번, 팔십이 번, 팔십삼 번, 팔십사 번, 팔십오 번, 팔십육 번, 팔십칠 번, 팔십팔 번, 팔십구 번.
기와, 기둥, 계단, 갓, 한복, 짚신, 비녀, 저고리, 고무신,
좋습니다. 마지막 장. 자, 마지막은 구로 시작해서 구미호의 장입니다. 구미호가 있는데, 자, 여기 보면 구미호 한 마리가 있고요. 가운데 관이 있고, 여기 보면 해골이 있어요. 해골. 봅시다. 일 번부터 구미호의 일 번은 뭡니까? 귀입니다. 이 번은 꼬리, 삼 번은 어, 귀, 꼬리, 다리고, 자, 사 번에 보면 사 번 자체는 관, 그 안에 손잡이가 있어요.
꼬리,
오 번은 손잡이, 육 번은 그냥 관의 바닥, 칠 번은 해골이 있고요. 팔 번은 갈비뼈가 있고요. 구 번은 다리뼈가 있습니다. 자, 무시무시한 그림인데, 자, 구미호 일 번 귀, 꼬리, 다리, 관, 손잡이, 바닥, 해골, 갈비뼈, 다리뼈. 자, 마지막, 마지막 장까지 외우느라 수고하셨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구십의 장이 암기가 되어 있는가 마지막으로 한번 확인해보고. <laughs> 자, 자, 구십일 번, 구십이 번, 구십삼 번, 구십사 번, 구십오 번, 구십육 번, 구십칠 번, 구십팔 번, 구십구 번.
귀, 꼬리, 다리, 관, 손잡이, 바닥, 해골, 갈비뼈, 다리뼈,
자, 백은 백수입니다. 백수. <laughs> 자, 백수인데, 자, 여러분 이제 보시면요. 어, 전체 장 중에 자, 영부터 한번 점검해 볼 텐데요. 영은 무슨 장입니까? 영. 어, 근데 영부인의 장은 솔직히 영 번을 물어본 사람 없어요.
영의정,
그냥 그림 때문에 영부인은 외울 필요는 없는데 영부인의 장이라는 거. 십의 장은 뭡니까?
십자가,
이십의 장. 사. 삼십은?
삼손,
사십은?
사냥. 오십은?
오줌 싸개.
육십은?
육군.
칠십은? 팔십은?
팔각정.
구십은? 자, 좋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머릿속에 암기한 것들 한번 랜덤으로 백 개를 물어보겠어요. <laughs> 자, 기억이 날지 여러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십칠 번은 무엇입니까?
사과.
사십칠 번은 사과. 좋습니다. 자, 같이 한번 대답해 봅니다. 다 같이. 육십일 번,
철모.
칠십칠 번.
지부.
오, 좋습니다. 삼십구 번.
맨발.
그렇죠. 자, <laughs> 자, 어, 구십삼 번.
다리.
오 번.
넥타이.
그렇죠. 어, 너무 열심히 하시네요. <laughs> 자, 팔십팔 번.
저고리.
와, 박수 한번. <laughs> 대단합니다. 자, 칠십이 번.
날개.
와우, 좋습니다. 자, 오십팔 번.
오줌.
오줌이죠. 좋죠. <laughs> 자, 어, 팔십일 번.
기와.
구십구 번.
다리뼈.
마지막 하나입니다. 십사 번.
머리.
머리.
좋습니다. 와, 자축의 박수. <laughs> 자, 여러분 지금 백 개의 단어를 암기를 하셨는데요. 이것이 기억의 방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억의 방은 다 암기가 됐고, 기억의 방을 암기하게 되면 순서까지 다 기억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보통 티비에 나오는 분들이 이제 여기다가 하나씩 넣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다음 시간에 우리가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